안녕하세요, 추잡.
안녕하세요, 추잡맨! 네, 지난주 제 성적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이번 주는 오빠 성적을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. 네, 구독과 알림!
좋아요. 설정!
네, 이제 오빠는 엠에스아 어, 준비반 이 반 클래스여가지고 엠에스아 성적도 성적을 가져왔습니다.
성적을 가져왔습니다.
엠에스아가 뭐죠?
네, 엠에스아는 이제 독일에서 십 학년까지를 어 이제 다니잖아요. 십 학년이 중학교, 십일 학년, 십이 학년 아니면 십삼 학년이 고등학교, 이렇게 독일에서는 나뉘는데 엠에스아는 십 학년을 졸업한, 이 여기 적혀져 있어, Mittleren Schulabschluss.
어, Schulabschluss. 학교 중학교 끝났다.
네, 중학교에 약간 수능 같은 거를 보는데 이 성적에 따라서 이 학생이 Gymnasium을 갈 건지 아니면 패스를 못하는 경우가 있으면 십일 학년을 못 다니는 경우도 있고 또 엠에스아가 필요한 Ausbildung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험.
약간 이런. 음.
제가 다, 다음 년부터 이제 고등학생이 독일에서 되기 위해서 어, 이 시험을 일 년 동안 준비를 했고 이 시험에
이제 아비투어의 중학교 버전 느낌이죠?
중학교 버전 느낌이죠. 이거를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거 저는 평점만 알지 자세한 내용은 아직 저도 안 봤습니다.
전 방금 봤어요.
그러면 여러 이거 어떻게 어떤 파일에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여주시고.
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뭐 멋진 사인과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.
음.
이 파일이 되게 좋은 거네요.
그러니까요.
흐늘흐늘하지 않고 딱딱 딱딱해 이렇게.
네. 네, 그래도 이 중학교 중수능인데 중수능. 저도 같이 봐도 될까요?
아, 일단 제가 먼저
네, 알겠습니다. 저도 뭐 대충은 알아요.
일단 평점을 먼저 얘기할까요?
평점 먼저 말하면 안 되죠. 평점 마지막 아닌가요?
아, 일단 소감부터 한마디.
아, 소감. 네. 아, 소감부터 말하면 일단 평점을 알기 때문에. 아니, 뭐, 진짜, 아니, 저는 사실 그 추잡맨 Y를 이해 가장 못하는 게 자기가 몇 점을 받을지를 모르고 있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가거든요.
만족하세요? 아니, 알고 있었어요, 일 학기 때.
아니, 알고 있었어요?
응.
아, 그러세요? 근데 어찌됐든 저는 뭐 생각한 대로 아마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고 평점도 그냥 생각한 대로 하고, 아니, 제 컨셉이 너무 잘하지 않기거든요.
재수 없어.
그래가지고 적당한 선에서 어, 했습니다. 네.
어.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힘을 빼지도 않았다. 약간 이런 느낌.
그쵸. 그쵸.
너무 열심히 안 한 성적이군요, 이번에는.
너무, 아니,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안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열심히 더 할 수는 있죠, 당연히.
그러니까 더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. 어.
저는 만점이 아니면 더 할 수 있죠, 당연히.
어,
오, 엄마 원하던 답입니까?
어, 좋네요.
오.
근데 문제는 열심히 안 해서 문제인 거예요.
언제 볼 수 있는지.
근데 되게 가, 가족의 분위기가 좋네요.
그렇죠. 성적이 좋으면 가족의 분위기가 좋아요.
<laughs> 네, 훈훈하네요.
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그럼 일단 어, 이제 조, 제일 좋은 거부터 갈까요?
위에부터 그냥 가. 아, 제일 좋은 거부터 갈까요?
수학!
수학, 네.
이거는 뭐 늘 원.
네. 와, 와, 뭐.
이거는 뭐 오빠의 뭐 시그니처죠.
아니, 뭐, 그냥 기쁘지도 않아요.
<laughs>
<laughs> 수학은 그냥 기본, 그냥 밟고 가는 거예요, 수학은.
영어 일!
영어. 예, 아이 뭐 이것도 뭐, 아니 영어 그냥 뭐 독일어에 비하면 그냥 뭐, 아이 그냥, 그냥 아이 뭐 독일어에 비하면 그냥 영어는 그냥 한 거죠 뭐.
겸손하기까지. 음. 어, 되게 멋있어요, 지금 느낌이.
예, 감사합니다. 아이, 겸손한 컨셉으로 갈까요 오늘?
네.
네, 겸손하게 갈게요. 네.
그리고 이제 스포츠, 체육.
아, 체육, 네.
뭐 예상하셨어요?
체육은 사실 실력으로는 일.
음.
근데 저번 학기에 제가 삼을 받았잖아요.
아,
그래가지고 아마 중간에 이쯤 받지 않을까.
음, 오, 맞아요.
맞아요?
음, 대단하시네요.
아이 뭐 이것도 맞히는 것 같은데. 아니, 스- 스포츠 이거 했어요. 그러니까 스포츠에서도 일 받으면
음.
아 쟤는 못하는 게 뭐야 막 약간 이런 조사 조사 들어와요.
아, 일부러.
학교에서 조사 들어와.
아,
자꾸 쳐다보고 그러니까
네네. 그래서 그냥 이 이로 했습니다.
음, 적당하네요.
적당히. 적당히.
독일어 갈까요?
독일어는 뭐 저번 학기랑 똑같이 삼이겠죠?
네.
네, 삼 받았어요.
그래도 저랑 비하면 잘하신 거예요.
아 근데 이게 독일어가 뭐 이는 못 받죠.
이는 못 받았네요.
그러니까 저는 그 가능하지 않는 노력을 안 합니다.
음. 이 멋있는 거지. 그건 잘 모르겠어, 이게.
아니 사실
계속 삼입니까?
음, 삼이야.
네?
십삼 학년까지 계속 삼입니까?
음.
저는 독일어는 십삼만 명까지 삼 받을 예정입니다.
어? 욕심 안 났네요.
이, 이 안 되나요?
욕심 안 나요. 왜냐? 수학이랑 영어가 계속 일이기 때문에.
근데 더 좋은 그걸 막 노- 노력한다면서요. 자기는 더 할 수 있다면서요.
더 할 수 있죠.
그냥 안 하는 거군요.
안 하는 거죠. 근데 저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,
아,
앞으로도 안 할 걸로.
자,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예를 들어서 제 과학이 삼이 나왔어. 근데 과학을 이로 만드는 노력이랑 독일어를 이로 만드는 노력이랑 차원이 달라요.
다르죠. 더 시간이 필요하죠, 독일어는.
그쵸? 더 시간이 필요하죠. 그러니까 저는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겠다. 이 말이죠. 근데 시간이 남았다.
음,
예를 들어서 제가 독일어 빼고 다 일이야. 그러면 일 받아야죠.
그러면, 아,
납득이 되죠. 이렇게. 좀 약간 성적이 좋은 사람이 많으니까.
네. 뭔가 좀,
네?
전략이 되게 좋으시네요.
그 설득 되게 대단하시네요.
아, 그쵸. 아유.
그리고 손을 이렇게 막 쓰니까 이게 막 좀 뭐가 있는 것 같아, 이게.
아니, 이 손, 아니, 그게, 여러분 그, 하나 팁 알려드리면, 영어, 영어 할 때 손이에요. 영어는 그냥 손으로 말한다.
어떤 느낌으로?
그러니까 지금 이거처럼. 이렇게 영어를, 영어를 보세요.
아,
그냥 한국에서 일본은 약간 이렇게, 이렇게 너무 하면 시끄럽고 막 지저분하잖아요. 영어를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. 영어는 그냥
바디랭귀지가 중요하다.
이렇게 가야 돼요, 영어는.
오케이, 오케이.
이탈리아 아닙니까? 이탈리아?
아, 이거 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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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 이렇게 가야 돼요. 이렇게.
어, 이 Wirtschaft and 그거는 Sozialkunde는 뭐예요?
이거는 Sozialkunde는 이 독일의 예를 들어서 저, 저희 이제 나이 또래가 십팔 세, 십칠 세 이렇단 말이에요.
문화?
그러면 일을 할 때 그 어떻게 일을 하는 그 법이나 그런 걸 정해져 있는 저희에게 도움이 된 좀 실상적인 그 독일의 정치나 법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입니다.
음, 이거는 사가 나왔어요.
근데 이거는 사가 나왔죠.
왜요?
왜 그럴까? 자, 이게 저번 학기에 아마 제가 이를 받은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번에 왜 사가 나왔냐?
음.
<laughs>
<laughs> 어머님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졌는데 이 학, 이에서 사로 떨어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왜 반대로 묻고 싶어요.
수업을 안 들으셨나 보죠.
네?
수업을 안 들으셨나 보죠.
정확합니다. 수업을 안 들었습니다.
뭐예요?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인지 뭐 정확히 이해를 못해요.
네?
맞췄는데 기분이 별론 건 왜 그러죠?
<laughs> 수업을 안 나갔어요.
아, 이게 무슨 뜻이야?
그러니까 온라인 수업을 안 들었어요.
왜요?
왜 그랬을까요?
<laughs>
<laughs> 모르겠어요, 저도. 근데 재미가 없어서 그냥 안 갔어.
근데 이렇게 확 떨어진다고요?
왜냐면 이랑 사에, 이랑 육에 중간에 사잖아.
아, 육.
네. 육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?
뭐 있죠, 저는.
아, 있어요. 아예, 그러면. 그럼 뭐, 아, 아는, 아니, 아, 아는 사이에 공감되죠.
공감. 핵공감.
아니, 근데 이거 문제가 뭐냐. 또 하나, 이 과목은 엠에스아이에 안 들어갑니다. 엠에스아이는 과목 네 개거든요. 프레젠테이션, 영어, 독일어, 수학.
음. 그래서 안 하셨군요.
그래서 안 했죠.
그거는 뭐 그러면.
멋있으시네요.
네.
Fachtheorie.
Fachtheorie도 별로 수업 안 들긴 했는데 이거는 사진에 대한 이론을 배우는 거죠.
음, 이건 이가 나왔어요.
이가 나왔어요?
네.
왜 이렇게 높게 나왔죠?
생각보다 높게 나왔어요?
네.
작년에, 아니, 저번에.
수업을 안 들었는데 이가
저번에도 이, 나- 저번에도 이 나오긴 했는데 내 수업 안 들은 거 치고는 이 나왔네요.
오, 잘했네요.
네네.
선생님 좋아하나 봐요.
네, 선생님 저 좋아해요.
그럼 Fach, Praxis는 뭐예요?
Praxis는 Praktikum.
아, 이건 이. 이거, 이?
이가 나왔어요?
네.
내일 조금 Praktikum 가가지고 좀 누나랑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누나가 작성한 거예요?
아니, 근데 이거는 또 그 거기서 하는 거 반, 그리고 제가 학교에서 제출하는 게 반인데 아마 제가 그걸 안 했겠죠.
아, 그러네요.
네네.
대충 쓰더라고요.
당일날 학교에서 했어요.
어, 잘했어요. 그래도 이.
네네네.
그리고 이거는 뭐죠?
아니, 근데
Betriebliche.
네.
안 하신 건데 되게 당당하시네요.
그러니까 저, 저랑 이게 대, 뭐라, 받는 대우가 달라요.
그러니까 안 한 게 아니고
이거 봐요. <laughs>
아니, 아니, 어찌됐든 사가 나오고 이가 나오고 했는데 거기에 대한 게 너무 당당하셔서.
이가 나온 거는 좀 당당해도 되지 않나 싶은데 사는 좀
사, 사.
아니, 프락티컴은 그렇게
아니, 얘 다음 다음 성적을 보세요. 다음 성적을. 다음 이거 뭐예요? 읽어주세요.
Betriebliche Lernaufgabe.
야, 이거는 Praktikum에서 내가 실전 학습에서 Praktikum에서 몇 점을 줬는지 몇 점이에요?
일!
일 받았습니다. <laughs>
아, 근데 진짜 성적이 좋으니까 뭐, 따로.
네. 네.
그래서 지금도 막 그냥 스카웃이 막 자꾸 들어오죠.
그죠. 아, 내일도 좀 틱톡, 요즘에 저 이렇게 틱톡에서 이게 인기가 좀 워낙 있다 보니까 그게 있나 봐요. 제 니즈가 있나 봐요. 그래서 틱톡에서 자꾸 저를 원하시는데 또 제가 더 정이 있잖아요.
음.
저는 도덕 일이거든요.
도덕 없잖아요.
<laughs> 도덕 없는데 도덕 일이에요 하면.
아,
그래가지고 내일도 그냥 가서 volunteer, volunteer.
해보고 말하세요. 여기 도덕은 엄마, 독일은 도덕을 약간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해져 있어, 룰이.
아,
철학이랑 비슷해, 약간. 정해져 있어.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, 근데 그거를 어떻게 뭐.
아시아에서 얘기하는 도덕하고 좀 틀리죠.
저 다를 수도 있네요. 네. 어쨌든 저는 네.
프레젠테이션. 이거는 엠에스아 프레젠테이션.
프레젠테이션. 네네. 이거는 영상으로도 했었죠.
이거는, 네, 한 이틀?
이틀 준, 삼 일, 삼 일을 준비한 것 같아요.
전에 삼 일 전에 준비했죠?
네네.
일 나오셨네요.
일 받으셨어요.
이거는 뭐 다 아시나?
이 스토리는 다 아시지 않나요?
아닌가? 네, 아, 아 이거 찍었다 영상.
그, 이거 사실 이 프레젠테이션을 그 영상에서 못한 게 있었는데, 프레젠테이션을 하기 전에 일주일 전에 학교에서 가가지고 그 시험을 보는 선생님 한 명한테 선생님이 체크를 해줘요.
그거 안 갔잖아요.
근데 제가 선생님이 저한테 메일을 보냈었는데 제가 그걸 못 읽고 시간이 안 맞아서 그걸 못했어요.
근데도 일 받았다.
근데 사실 그때도 프레젠테이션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. 그때도 저는 프레젠테이션 가서 만났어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. 근데도 일을 받았네요.
되게 거창하게 말하시네요.
<laughs>
<laughs>
아니, 포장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이게 어떻게,
음, 그니까.
어떻게 된 거죠? 이게,
안 한 것도 포장을 잘하는 것 같고, 한 것도 포장을 잘하는
음. 아니, 내가, 제가 성적 발표할 때는 저보다 엄마, 오빠가 더 많이 얘기하는데, 오빠는 자기 성적 얘기할 때 자기가 더 많이 얘기해요.
이게 근데 그게 있을 것 같아요. 그 사람의 지능은 말에서 나와요.
그러면 평점을 보러 가실까요?
네, 평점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만족하시나요?
저 만족하다 아까 얘기했잖아요.
아, 얘기해주세요. 저도 만족합니다.
제 평점이 됐어요?
네네네.
<laughs> 이 사람이 왜 만족을 하죠?
아, 왜냐면 엠에스알 저랑 다르잖아요. 제 평점은 사실 팔 학년 때 뭐 쓸 데가 없고, 근데 엠에스알은 되게 중요하잖아요.
그쵸. 아, 팔 학년의 일부이긴 한데, 그쵸.
평생 남는
그쵸.
아니, 남의 점수 만족해도 됩니까?
점수라고 할 수.
아니, 감사하죠.
아니, 가족이잖아요.
네, 가죠.
우리 나까마예요.
예. 나까마, 나까마예요, 나까마.
<laughs>
우리 요즘에 가장 강조하는 단어, 나까마예요.
네, 이거 조신호로 하면 안 돼요. <laughs> 엄마는 이 평점 어떻게 생각했어요?
조시 노르나 나까마. 아니, 평점 발표 안 했잖아요.
<laughs> 한 줄 알았어요. <laughs> 어, 그럼 자기가 얘기하실까요?
네, 아, 일 점 구. 예.
어, 네, 멋있게 얘기하시네요.
아, 지금도 바디랭귀지 보였죠? 네, 일 점 구 아니에요.
아,
아, 일 점 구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, 어머니?
조용히.
예, 그냥, 음, 고생하셨습니다.
박수 쳐드려야죠.
이건 써야죠. 아니, 만족한다고 했는데 어떤 점이 만족스러운가요?
일단 일 점이라는 게, 네.
일 점대라는 게.
왜냐면 저랑 거의 일 차이 나는 거예요. 영 점 팔 차이 나니까 거의 일, 이 차이 나는 거니까 한 단계 저는 밑에고 오빠는 한 단계 위인 거예요.
아, 그러네요. 네네. 아, 근데 이거를 일이랑 이를 한 단계라고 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.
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약간 그렇게 해야지 좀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.
아, 그러시군요. 아니, 뭐, 뭐 질문이나 게 없나요?
아니, 뭐 여- 얘기할 게 없네요, 이거는 성적이.
그러니까 얘기할 게 별로.
기본, 기본적으로 부모로서 조금 아쉬움이 있다면, 어, 학생으로서, 학생이니까, 어,
네. 네.
수업.
필요 없으니까 수업을 안 듣거나, 도움이 안 되니까 안 하거나가 아니라.
아,
학생의 본분의 모습은, 왜냐하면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도 내가 좋아하는 일만 할 수는 없으니까.
음, 음. 아, 근데 이거는 굉장히 저로서는 이게 그 뭐라 그러죠? 마음에 와닿는 게 사실 제가 일본이나 한국에서 공부를 했으면 아마 다 열심히 했을 텐데 이 독일이나 필리핀에서 약간 좀 자유로운 어, 그 문화를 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제
음. 자유로운 문화도 있고 엄마가 이렇게 그렇게 막 하나 뺀다고 해서 혼내진 않죠.
그쵸. 제 그쵸. 그래서 제 친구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십 학년인데 십일 학년 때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게 뚜렷해. 그러면 십 학년 그 그냥 안 가고 막 그런 애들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에 좀 영향을 살짝 받지 않았나. 근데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예를 들어서 제가 그것까지 열심히 했더라면 아마 지금 제가 약간 더 아니 그게 힘들어서 좀 지쳐 있지 않았을까.
더 빛나지 않았을까.
지금 약간 멘탈이 공부는 mentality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 멘탈이 좋아야지 공부도 잘할 수 있는데 다들 잘 때예요.
근데 오빠는 공부를 언제 해요? 저는 오빠 공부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신기해요. 이렇게 막 일 나오면은.
네.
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공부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새 학기에 고등학교 십일 학년 올라가면서 이제부터는 열심히 할 수 있는, 왜냐하면 지쳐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부터 달릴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뛸 수 있는 이 체력이, 그쵸, 이제 되는 거죠.
네. 완전히. 네. 그쵸. 여기서 끝이 아니야. 그죠? 그쵸.
그 전에 달렸으면 조금 막 숨고르기를 할 텐데 그거는 뭐 주희도 마찬가지로.
어, 잘하시네요, 역시. 음.
아, 저도 공부를, 그러니까 막 이 학기 됐다고 해서 엄청 막 많이 하진 않았어요.
근데, 그쵸.
그러니까 그러니까 거,
그래도 조금 했어요.
네, 했어요. 봤어요.
거기에 대해서 숨차할 정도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새 학기에 가서는 이제 조금 워밍업으로 조금 달릴 수 있는 그 체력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좀 됩니다.
네. 아우, 새학기 내년 좀 저도 막, 그 겁이 나긴 해요. 저도 김나지움에서.
아, 근데 저는 기대되긴 해요. 아, 오빠는 새로운, 음.
저는, 저는 처음으로 이제 김나지움에서 공부하는 거니까,
그러니까 어, 저, 깐, 그러니까 저도 빌꼬할 때는 이렇게 말로 하는 게 중요한 걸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실제로 가잖아요? 그럼 진짜 손 들을 그게 없어요.
음, 용기가.
네.
그쵸. 저 동의합니다. 어려워요.
네.
그러니까 클래스에 선생님하고 적응을 빨리 해야 되는데 친구들하고 적응을 먼저 빨리 해가지고
음, 맞아요.
그것도, 그쵸.
이
그것도
그것도
발표를
좀,
중요하네요.
하거나 이런 수업에 적응하는 게 아니라
음.
아, 제가 내년에 갈 때, 음,
현재 시간에 너무 적응을 잘하는 쪽으로 가니까.
음,
근데 이제 수업에 조금 집중하고 그 오빠처럼 전략이나 이런 전술을 좀 잘 세워서 내가 아는 것만큼의 성적은 받을 수 있게 하는 게 그렇죠.
근데 친, 음. 근데 제, 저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 너무 친구들하고 빨리 친해져서 약간 너무 친구들하고만 친해진 느낌이 있었는데 친구들이랑 친해져서 좋은 점이 그러니까 틀렸을 때 막 이렇게 다른 애들은 막 이렇게 별로 안 친하면 안 고쳐줄 수 있고 그냥 냅두잖아요.
당연히 그쵸. 장단점이 있죠. 음, 다 알려준 거야.
근데 다 친하니까 어 이렇게 약간 어, 다 알려주는 거죠. 그냥 누구랑 얘기해도 그냥 어 이걸 이렇게 할 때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지 않을까?
아, 그것도 좋네요.
뭐 약간 이런 식으로.
음, 그건 또 좋네요.
그거 그거는 제가 이 학교 때 느꼈어요. 왜냐면 제가 이 학교 때 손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고쳐주는 일이 더 많았어요.
음,
근데 그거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고 더 제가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런 생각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, 그렇구나. 음, 저는 손 들어서 틀려본 적이 없어서 아직 그거는 잘 모르는 부분이네요.
어, 좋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저는 약간 <laughs> 음, 그렇게 얘기하시면 좀 마음이 아프네요.
음. 아, 그런가요? 아니, 네. 저는 용기로 손 안 들거든요. 저는 확신으로 손을 들거든요. 아,
음.
그럼 이제
아, 이거 멋있다. 용기가 아니고 확신으로 손 든다.
오빠도 이제 새 학기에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?
잠깐만. 잠깐만. 아, 내 새학기 목표?
그러니까 평균 이제 점수 주희 같은 경우는 이제 칠 점 이 점 칠이 나왔잖아요.
네. 네.
예를 들어 이제 십일 학년 첫 학기에 평점 뭐 몇 점은 낮겠다 뭐 이렇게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?
음, 아니, 저는 그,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. 저는 이 성적이 제가 뭐라 그러죠? 뭐 엄청 잘했다고 생각 안 하고 그냥 당연하다는 결과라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도 새학기에서도 영어, 수학 무조건 일 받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나머지 과목들도 뭐 제가 할 수 있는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제가 납득할 만한 성적이 나오면 저는 뭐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딱히 막 그렇게 엄청 거대한 목표는 없는데 그래도,
그래도 잘 받을 것 같아요, 오빠는.
그래도 뭐 잘 받지 않을까요?
사는 없을 것 같아요.
아, 그랬으면 좋겠네요. 아, 근데 독일어에서 사가 좀 나올 수도 있고 모르겠다. 근데 저는 근데 굉장히 겁을 먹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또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. 너무 여유, 그, 너무 쉽게 쉽게 생각 안 합니다. 십일 학년.
어, 좋습니다.
네, 추잡맨 Y가 확신이란 용기에 저의 뭐라 그러죠? 명언에 감흥을 받아서 눈물이 흘릴 모양입니다. 괜찮아요. 저희가 이제 둘이 살면서, 어, 낙가마랑 그 우리 함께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성적 가져서, 그죠? 화이팅 해야죠. 제가 다, 다 내년에 김나지움을 가기 때문에 이 김나지움 선배는 역시 제 동생이거든요. 그래서 제 동생한테 많은 그 어드바이스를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.
아니 근데 동생은 왜 우는 거예요?
동생은 자기가 지금까지 손을 들어서 발표를 했는데 틀린 자신 스스로의 모습을 생각을 하면서, 어, 많이 서러웠나 봅니다. 위로의 메시지, 그 위, 위로의 메시지 남겨주세요.
<laughs> 남겨주세요.
네. 제 합격 그 잘했다 그런 건 괜찮고 추잡맨 Y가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위로의 메시지 보내주시고, 어, 저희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 수 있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하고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정말 사랑하고
구독과 알림 설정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어, 더워. 잠깐만, 문이 닫고 있었네.
아니 근데 자꾸 왜 운 거예요?
네. 구독과 알림!
좋아요 설정!